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승기네 반 학생들의 줄넘기 횟수에 대한 상대 도수의 분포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인데 일부가 찢어져 보이지 않는다. 백 회 이상 백이십 회 미만인 계급의 상대 도수를 X, 상대 도수를 X, 백이십 회 이상 백사십 회 미만인 계급의 상대 도수를 Y, 상대 도수를 Y 라 하고 십 엑스, 십 와이가 모두 이의 배수인 자연수일 때 줄넘기 횟수가 백 회 이상 백이십 회 미만인 학생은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 구하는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상대도수에다가 백을 곱하면 퍼센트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 나오겠죠? 결국 이 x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. x는 y보다 커야 되고요. 상대도수의 총합은 일이죠. 그럼 나머지 한번 보면 이거는 영 점 영사, 여기는 영 점 일오, 여기는 영, 여기, 여기 영 점 일팔, 여기는 영 점 영삼인데요. 합치면 영 점 사네요. 자, 그러면 일에서 빼면 영 점 육입니다. x하고 y의 합은 영 점 육이 되고 십 엑스 더하기 십 와이는 육이 되는데 이런 게 이의 배수인 짝수가 되려면 이게 사고 이게 이일 수밖에 없고요. 그러면 x는 영 점 사였고 y는 영 점 이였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상대도수에다 백을 보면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나오겠죠. 정답은 사십입니다.